우리 지금 시기의 능력이 조금 아쉽다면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볼까요? 궁금이와 2분 만에 알아볼까요? 능력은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매력은 키울 수 있어요. 1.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걸까? 세상은 자꾸 말해요. 능력 있는 사람이 인정받고 사랑받고 선택된다고. 그래서 우리는 스펙을 쌓고 자격증을 따고 성공을 쫓아요. 그리고 그게 없으면 괜히 초라해지고 뒤처진 기분에 눌려 살죠. 하지만 관계 심리학에서는 사람이 매력을 느끼는 요소가 꼭 능력만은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어떤 사람들은 능력이 뛰어나진 않아도 이상하게 끌리는 사람이 되죠. 그건 왜일까요? 2. 매력은 능력이 아니라 감정의 반응에서 생겨요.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끌릴 때 그 사람의 스펙이나 돈, 지식보다 그 사람과 있을 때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가 더 중요해요. 내가 편안한 사람, 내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 내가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 사람, 나를 존중해주는 따뜻한 시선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에게 호감, 신뢰, 끌림이 생겨요. 이건 다 정서적 매력이에요. 능력으로 평가받기 전 사람 대 사람으로 느끼는 힘이죠. 3. 관계에서 매력 있는 사람의 공통점. 관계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해요. 매력은 상대가 나 자신을 더 좋아하게 느끼게 만드는 사람에게 느낀다. 즉, 내가 그 사람 곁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매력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상대의 이야기에 반응해주는 사람, 가벼운 유머로 분위기를 밝히는 사람, 진심 어린 리액션과 따뜻한 눈빛을 가진 사람, 잘난 척보다 공감으로 가까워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능력은 없어도 관계 안에서 존재감이 생겨요. 4. 능력이 조금 부족할 때 어떤 매력을 키우면 좋을까? 정서지능 EQ라고 하죠. 감정에 민감하고 상황을 부드럽게 반응하는 능력. 눈치가 빠르다는 게 아니라 타인을 존중하며 배려하는 힘. 자기만의 분위기. 유머, 말투, 태도, 리듬. 꾸며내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을 애정 있게 바라보는 눈빛에서 시작돼요. 듣는 힘. 잘 듣는 사람은 무조건 매력 있어요. 이 사람은 내 얘기를 귀하게 여기는구나라는 감정은 어떤 능력보다 강력한 연결을 만들어요. 5. 결론. 능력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지금 당신이 가진 감정, 태도, 말투, 시선, 여유. 그 안에 이미 매력의 씨앗이 있어요. 능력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매력은 지금 이 순간부터 연습할 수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보다. 내가 곁에 있을 때 상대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그 질문에 답해보는 사람이 능력보다 오래가는 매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지금은 부족해도 괜찮아요. 매력은 지금의 나 안에서도 자라날 수 있어요. 그걸 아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에요.